안녕하세요. UB공작소 유비입니다. 오늘은 헤드랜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산행을 다닐 때, 캠핑을 갈 때 헤드랜턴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선택을 한 기준, 그리고 사용하다가 생긴 문제점 해결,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로 개선한 이야기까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헤드랜턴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요. 저는 배터리가 외장형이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오래 가는 것도 오래 가는 것이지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그러니까 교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충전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그때 이제 단순히 교체만 하면 되기 때문에 내장형보다는 교체형이 좋았고요. 헤드랜턴의 밝기는 좀 밝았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좀 밝기가 밝은 것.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터리 볼트도 높고 덩치도 좀 크게 됐습니다. 잘 사용하다가 시간이 지나가니까 고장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배터리가 별도로 되어 있는 부분은 연결선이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형태라서 걸리거나, 어, 그래서 이제 접촉이 불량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막 들어왔다가 안 들어왔다가 하는 일이 생기고요. 특히 뭐 여러 날 캠핑을 갈 때 첫날은 잘 들어오다가 둘째 날 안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 굉장히 난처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제가 구입한 요 버전은, 음, 두 번째 제가 산 건데요. 이렇게 분리가 가능해서, 어, 두 가지 형태로 다 활용이 가능했습니다. 헤드랜턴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손전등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형태였어요. 그 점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구입을 하게 됐죠. 이렇게, 어, 배터리 케이스를 분리해서, 음, 앞에 이제 엘이디 부분을 이제 연결을 하면 손전등 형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선이 끊어져서 안 들어오긴 했었는데 사실 다른 기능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헤드랜턴은 이제 세 가지 모드가 있었고요. 밝고 흐리고 그리고 깜빡이는 구조신호 같은 거 할 때 깜빡임을 하죠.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는 거였어요. 물론 각도 조절이 되는 게 많기는 하지만, 음, 이게 좀 오래 사용하다 보면 각도 조절 기능이 헐거워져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쑥 밑으로 수그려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좀 잘 버텨줘서 쨍쨍했습니다. 줌 기능은 뭐 자주 사용하진 않더라도 그때 어떤 특정 부분을 좀 밝게 비춰봐야 될 때 그때는 굉장히 유용했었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처음에 샀던 내용인, 어, 헤드랜턴인데요. 요거는 배터리가, 음, 본체에 끼우는 형태로 돼 있어서 배터리 부분, 그러니까 본체 부분이 좀 무거운 형태였습니다. 다만 뒤쪽에 뭐 아니면 바깥쪽에 배터리를 따로 보관해야 될 필요는 없어서 선이 나와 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기계적으로는 좀 단순했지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체가 무거웠죠. 이제 원래 램프만 있는 것보다는 좀 무거웠고요. 기능상은 아까 제가 두 번째 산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에이에이에이형 배터리 세 개가 들어가서 일단 배터리 수급에도 큰 문제 없었고요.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무게를 버티지 못해서 그런지 이렇게 걷다 보면 점점 점점 아래를 향하게 되는 형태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산 거는 그 부분을 좀 염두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좀 견고하게 제작된 거를 좀 골랐고요. 그러다 보니까 충격에도, 그러니까 산행같이 험하게 뛸 때도, 걷, 걸을 때도 이렇게 각도가 계속 유지되는 그런 점이 좋았었습니다. 두 번째 랜턴이 고장나면서, 그리고 두 번째 랜턴이 고장나긴 했지만 완전히 작동을 안 하는 건 아니어서 버리기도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개선해 보려고 합니다. 조금 가볍게 하고요. 각도 조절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 밝기는 기존의 그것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좀 장점을 살리는 형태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개선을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이제 손전등류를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종류의 손전등이 있고요. 어, 사용하는 배터리가 각각 다릅니다. 기능은 대동소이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무게나 밝기, 약간의 기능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었고요. 가장 큰 것은 이제 일팔육오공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이런 아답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일 점 오 볼트 에이에이에이형 이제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세 개를 가지고 일팔육오공 배터리와 크기가 유사하게 발-, 변경할 수 있는 컨버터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형태의 건전지, 음, 전지, 충전지를, 어, 같이 사용할 수가 있는 형태였습니다. 그 점도 사실 요, 어, 헤드랜턴을 사용할 때, 선택할 때 중요한 점이었죠. 처음에는 저희가 에이에이에이형이 많아서 그거를 이제 재활용을 했는데 나중에는 일팔육오공이 장점이 많은 것 같아서, 어, 별도로 구매를 해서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사실 무게도 무시할 수는 없죠. 밝기도 좋고 오래 가는 것도 좋지만 너무 무거우면 사실 머리에 지고 다니기에 <laughs> 부담스럽긴 하죠. 그래서 무게도 하나의 구성 요소, 검토 요소, 뭐 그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쨌든 기존에 각도 조절 기능을 그대로 살리고 싶어서 쓰리디 프린터로 모델링을 좀 했고요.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기존의 헤드랜턴의 각도 기능 부분을 변경했습니다. 기존의 헤드랜턴은 머리 앞부분에서 부착이 돼서 각도 조절을 했는데, 저는 앞부분에 연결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손전등을 활용하기 때문에 머리의 옆부분, 옆부분에 부착을 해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것을 껴봤는데요. 원래 것은 너무 크고 무겁죠. 일단 배터리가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 밝기는 동일한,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를 쓰긴 하는데요. 일육삼사공이라는 조금 작은 배터리, 예전에는 이제 사진기에 많이 쓰던 배터리인데요. 그 배터리가 들어가는, 어, 손전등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밝기는 그대로고 다만 용량은 좀 작지만 무게는 상당히, 어, 거의 절반에 가깝게 가벼워진 그런 랜턴을 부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밝기도 어느 정도 만족을 시키고 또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또 부착도 견고하게 잘 됐습니다. 마지막 후보는 일 점 오 볼트 배터리 하나가 들어가는 손전등인데요. 너무 얇아서 체결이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요거를 위해서는 별도의 부품을 좀 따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제가 만든, 요번에 만든 것에서는 배제를 시켰고요. 무엇보다 일 점 오 볼트 배터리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광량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좀 만족스럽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든 장점을 살린 그 저만의 헤드랜턴을 만들기 위한 이제 준비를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그 과정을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각도 조정부를 어떻게 만들까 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맞물려서 부착되어 있다가, 어, 돌릴 때만 살짝 떨어서 돌아갈 수 있게 그런 기계적 장치를 좀 고마, 고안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홈의 크기가 어느 정도가 돼야 버티는 힘이라든지 편리성이 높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제 처음에 어느 정도 튜닝을 한 다음에 배터리 거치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배터리 거치부를 기존 제품을 좀 따라서 만들어 봤는데, 어, 처음 디자인이 이제 좀 너무 얇거나 그래서 결합 부분이 부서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의 문제점이 좀 확인이 돼서 다음 이제 프로토타입은 약간 두껍게 변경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두께를 조정을 한 다음에 이제 만든 버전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만든 내용을 가지고 헤드랜턴하고 이제 결합을 해봤는데요. 어, 너무 넓거나 좁거나 하면 헤드랜턴이 헛돌거나 그래서 따로 돌 수 있기 때문에 그 간격을 좀 조정을 했고요. 톱니는 여러 가지 형태로 좀 변화를 시켜줬어요. 너무 크고 크게 되면 뻑뻑해서 각도 조정이 힘들고요. 너무 작게 되면 아까처럼 부러져 버리더라고요. 톱니 부분이 부러져서 최적의 어떤 크기, 홈의 크기라든지 톱니의 크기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었는데 끈이 들어가는 위치, 그거에 대한 검토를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끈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지 않아 가지고 다시 이 부분에 좀 보완을 해서 끈이 들어갈 자리를 좀 홈을 팠습니다. 두 개의 부품을 결합하기 위해서 볼트를 사용을 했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볼트가 조금 길어서 좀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딱 맞도록 잘라냈고요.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여덟 번, 일곱, 여덟 번의 어떤 시행착오 끝에 최적의 조합을 좀 만들어냈습니다. 기존의 부품을 활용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활용하려고 해서 일단 기존의 두 번째 제가 구입했던 헤드랜턴의 어떤 불필요한 부분을 좀 제거를, 분해를 해서 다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활용 가능한 부분만 남겨서 제가 만든 그런 부분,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부분하고 같이 결합을 해서 사용을 할까 합니다. 이 고무줄은 상당히 좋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제품인데, 어, 제가 만든 부품하고 랜턴을 아주 견고하게 부착시키기 위해서, 음, 재활용하기 좋아가지고 이건 따로 챙겨 놓을까 합니다. 근데 없을 경우엔, 이런 게 없을 경우에는 뭐 고무밴드도 문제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문방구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고무밴드를 가지고 대체를 해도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고무밴드로 만든 건데요. 어, 고무밴드도 뭐 글쎄요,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을지 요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에는 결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색깔이 약간 튀네요. 자, 이제 기본적인 기계적인 구성은 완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완성을 하기 위해서 제가 생각했던 모든 부품들을 이제 조립을 해볼까 합니다. 아까 잘라놨던 볼트고요. 이 볼트와 그거에 맞는 너트, 그리고 워셔 하나, 그리고 그 사이에서 양판을 살짝 밀어, 밀어서 딱 결합시키는 조그만 스프링. 사실 이거는, 어, 볼펜에서 있는 스프링을 좀 잘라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볼트에 딱 맞게 이제 그런 크기의 스프링이고요. 아까 만든 이제 두 개의 부품, 쓰리디 모델링을 해서 찍어낸 부품을 가지고 요 두 개를 결합을 시킬까 합니다.
사실 처음에 생각했던 것에서 최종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의 시행착오가 좀 있었습니다. 다만 이번 시행착오를 통해서 만들어 봤으니까 다음에 뭐 고장이 나면 그냥 바로 찍으면 되겠죠? 모델은 여러 번 찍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까지 만든 부분을 이제 하나씩 결합을 해서 최종적으로 완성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프링은 양쪽 판을 꽉 붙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완전히 밀착이 되면, 그러니까 볼트를 완전히 너트하고 조여버리면 돌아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스프링이 살짝 밀어주는 힘을 이용해서 평상시엔 결합이 되어 있고, 필요시 각도 조정을 하려면 그 이제 벌려서 돌리면 되는 형태가 되고요. 근데 이제 돌리다 보니까 너트가 자꾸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너트가 볼트하고 잘 결합이 돼서 빠지지 않도록 강력 접착제로 좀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음, 더 이상 돌아가더라도 빠지진 않게 하려고 했고요. 그래서 이제 다 마르면 고정이 돼서 도, 제가 원하는 데 기계적으로 돌아가기는 하지만 빠지진 않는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자, 아까 그 본드가 좀 마를 때까지 좀 굳히도록 하고요. 자, 이제 원래 있던 헤드 부분에 필요 없는 부분을 이제 탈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영구적으로 잘라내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서 이제 니퍼로 결합 부분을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이 잘라낸 부분을 이제 제가 만든 부분하고 연결을 할 거고요. 저는 처음에는 이 자, 어, 고무줄을, 밴드를 자르려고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굳이 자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든 부속에는 이제 고무줄을 끼울 수 있는 틈을 좀 만들어서 이렇게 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회가 되면 이 부품을 쓰리디 모델링 한 것, 그리고 출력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서포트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표면이 약간 거칠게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사포질을 할까 하다가 이게 뭐 명품 가죽 지갑의 표면 질감하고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명품 지갑과 같은 질감이겠거니 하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결합부가 완성이 됐으니까 음, 사용을 해봐야겠죠. 처음 이제 무거운 랜턴, 성능 좋고 오래가는 밝은 무거운 랜턴을 꼈는데 한쪽으로 계속 쏠리더라고요. 그래서 무게가 좀 작은, 무게가 가벼운 작은 랜턴을 꼈는데요. 음, 대충 이게 제대로 된 제주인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한쪽으로 쏠림도 별로 없고 밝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헤드랜턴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